아주 개허접하게 그린 그래프가 한 쌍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문제에서의 P와 Q의 위치를 FT island, 그쵸? Q 위치를 GT island라고 한대요. 자, 봅시다. 그때 옳은 걸 고르랍니다. 그쵸? 옳은 걸. 기역번 0과 D 사이에서 두 번 만나는, 이거는 위치, 만난다라는 건 위치가 같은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위치식인 거예요. 위치. 위치식인 거니까 0과 D 사이에서 몇 번 만나? 두 번 만나는 거예요. 그치? 만난다가 위치가 똑같다요. 그냥. 그쵸? 같은 위치에 서 있는 게 만나는 거죠. 위치 그래프니까 말 그대로. 위치가 같으면 됩니다. 기역번 참. 기역 참. 니은. B와 D 사이에서 B와 D, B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관찰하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딱 관찰했을 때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니, 에이, 봐봐. 위치 그래프에서 운동 방향은 말 그대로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으면 위치가 커지는 거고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위치가 작아지는 거야. 봐봐. FT island 봐봐. 위치가 커져 작아져? 작아지고 있잖아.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야. 그치? 그치? 거꾸로 움직이고 있는 거로. 그치? 얘는 여기서 여기까지 위치가 어때? 커지잖아. 그치? GT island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쵸? 이해됐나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거짓말. 구라쟁이. 디귿번. 아, 아니구나. <laughs> B에서 어디서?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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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속도의 곱이 음수니. 뭔 개소리야. 그쵸? 봐봐. 위치를 미분한 게 뭐야? 속도지. 그지? 가속도의 곱이 음수인지는 어떻게 알아, 샹?
쌤이 옛날에 이거 얘는 여기 있으면 안 된다 그랬어.
이거 어떻게 알지? 자, 봐봐. 위치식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뭐야? 속도야, 그치? 그치? 그럼 봐봐. 속도의 변화량이 가속도거든? 그치? 이해돼? 이해돼? 아, 근데 이것만 보고 알 수가 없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가 없는데?
막 아래로 볼록 막 위로 볼록 막 이래서.
그니까 그거를 좀 따져야 하는데.
니는 몰라요, 이거. 디귿번 참이거든요. 위치식을 보고 함수도 안 줘주고 3차인지 2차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참고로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는. 아래로 볼록이면 두 번 미분한 값이 양수예요. 위로 볼록이면 두 번 미분한 값이 음수고요. 그 지점에서. 봐봐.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이거 두 번 미분한 값이 음수예요. 아래로 볼록은 야, 아래로 볼록이지. 그 중에 일부분이니까 어쨌든 이 지점은 두 번 미분한 값이 양수입니다. 그래서 위치식이니까 두 번 미분한 게 각각의 가속도잖아. 그치? 이때 가속도 음수이고 이때 가속도 양수에서 디귿번 참인데요. 이런 건 니들이 모르는 게 맞아요. 알았죠? 안 나올 겁니다. 버리세요. 칼로 집에 가서 그 부분 싹 오려내세요. 알았죠? 자, 몰라도 되는 겁니다. 이런 거 있으면 여기 있으면 안 돼요.